달로 안녕하세요. 달프로의 골프 문혜성 프로입니다. 오늘은 역피봇과 어드레스의 관계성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백스윙 때 역피봇 되는 분들은 한번 어드레스도 체크해 보셔서 피봇을 고쳐보셨으면 좋겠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한번 보러 가실까요? 자, 우선 역피봇 되는 분들의 특징 먼저 알려드릴게요. 역피봇 되는 분들은 어드레스 상태에서 왼쪽 어깨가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회전되지 못하고 제자리에 있는 상태에서 팔만 들기 때문에 체중이 왼발에 남게 되고 배는 위로 올라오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백스윙 된 걸 역피봇이라고 해요. 역피봇이 돼버리면 체중이 왼발에 남았기 때문에 다운할 때는 위로 올라오게 되거나 아니면 그 상태 그대로 공 쪽으로 덤벼서 궤도가 가팔라지는데요. 그래서 꼭 고쳐주셔야 되겠죠. 어드레스 때 허리가 너무 들어가서 엉덩이가 오리궁뎅이처럼 나와 있진 않은지 확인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허리가 너무 들어가고 엉덩이는 나와 있으면 배는 이미 앞쪽으로 튀어나왔기 때문에 백스윙 때 이 상태로 팔을 들면 배가 내밀어져서 역피봇이 나오게 되는데요. 쉽게 설명하면 다운스윙 때 배치기를 백스윙 때도 하게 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리궁뎅이가 되었다는 건 허리가 들어갔다는 건데, 허리가 과도하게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계속 스윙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허리에 통증이 오는 건 당연하겠죠. 어드레스 때는 허리를 내밀지 마시고 오히려 꼬리뼈를 밑으로 내린다는 느낌으로 살짝 이렇게 둥글게 만 상태로 어드레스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꼬리뼈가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서 배는 안으로 들어갈 텐데요. 복근에 살짝 힘을 주고 복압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주세요. 이 상태로 백스윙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역피봇이 되지 않는데 도움이 되겠죠. 쉽게 생각하면 역피봇은 백스윙 때의 배치기이기 때문에 항상 배를 숨기려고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어드레스와 역피봇의 연관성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한번 역피봇 되는 분들은 어드레스 때 내 자세가 너무 오리궁뎅이처럼 엉덩이가 나와 있진 않은지 체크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어드레스를 체크했으니까 이번에 본격적으로 역피봇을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아까 말했듯이 꼬리뼈는 밑으로 내려주시고 복압을 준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해주세요. 항상 내 배를 숨긴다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배를 숨기고 왼쪽 어깨를 오른발 뒤꿈치 쪽으로 회전시켜주세요. 그리고 만세 해주시면 역피봇이 되는 걸 훨씬 고칠 수 있고 체중이 오른발 뒤꿈치에 있을 거예요. 이 이야기에 대해서는 바로 전 영상 체중이 앞으로 쏠리는 분들의 특징에 대해서 알려드린 것과도 되게 흡사한데요. 우향우 만세 해주시는 거 꼭 잊지 말아주시고, 역피봇 되는 분들은 하나 더 추가하자면 복압을 준다는 것까지 해주시면 역피봇도 쉽게 잡을 수 있을 테니까 꼭 해주세요. 오늘은 역피봇과 어드레스의 관계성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혹시 백스윙 때 역피봇 되는 분들 어드레스 때 내 자세가 오리궁뎅이처럼 엉덩이가 나와 있진 않은지, 그래서 복압이 풀려 있지 않은지 확인해 보시고 항상 배를 숨긴다는 느낌으로 백스윙 해주셔서 역피봇을 고쳐보세요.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체중은 항상 오른발 뒤꿈치에 있어야 한다는 거, 정면에서 봤을 때 왼쪽 날개뼈가 보여야 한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어, 올바른 백스윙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제가 시그니처로 달로라는 걸 넣어봤는데 어떤가요? 달프로 hello라는 뜻인데요. 약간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저만의 시그니처를 만들고 싶어서 한번 넣어봤어요. 조금 생각을 해보긴 했는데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쿠키 영상이었습니다. 달로 안녕.